자, 코인부 장관입니다. 우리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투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소중한 자산 가지고 투자라는 걸 시작하셨으면은 어느 정도 스스로 기준이란 걸 잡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이 코인이란 게 생각보다 쉬워요. 단조롭고. 대신에 뭐 아까 말씀드린 기준이 있는 아래 이게 가능한 거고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으로 움직이시되 대신 선 넘는 욕심은 부리지 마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한 주에 이십, 삼십 퍼센트씩 늘리는 건 일도 아닙니다. 시드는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다가 좋은 기회를 만나면 한 번 더 올리는 식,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런 장에서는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마세요. 이 차트에 숨겨진 진짜 길목이 있거든요. 그걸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코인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정말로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다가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진입 고민 중이신 종목 있으면은 아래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문자 주셔도 됩니다. 장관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시고, 이왕 질문하시는 거 너무 광범위하게 하지 마시고 최소한 종목명, 뭐 평단, 수량 이 정도는 보내주셔야지 제가 좀 더 현실적인 조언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답변해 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대신에 구독자님들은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소중한 자산 걸린 문제니까 영상 오 분 정도 아마 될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이번에는 절대 손해보지 않는 투자를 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오브스입니다. 오브스. 오브스에 대해서 절대 놓쳐서 안 될 정보와 세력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긴밀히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자, 오브스는 관심이 너무 많았던 종목이거든요. 얘가 이슈거리도 정말 많고, 그런데 최근 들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제 눈엔 계속 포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걸 놓쳐서는 절대 안 되고 매우 중요한 시점인 걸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오브스를 찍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저도 뭔가 이수된 정보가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아셔야 될 게 주식이나 코인이나 어디에나 여러분 세력이란 건 무조건 존재를 합니다. 이 세력은 이 종목을 운전하는 실질적인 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 세력이란 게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세력이 있어야 이렇게 차트가 움직이는 거고 개미들이 올라탈 분위기를 조성해 주는 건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세력이 손을 놓기 전에 미리 미리 빠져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차트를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 기준에서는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게 투자에 있어서는 가장 첫 번째 척도가 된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 저는 여러분 카더라 통신의 뉴스 기사는 절대 믿지 않습니다. 그 한 오만 원 주면 써주는 거거든요. 저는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양쪽에 폴더 보이시나요? 저한테는 이 자료가 제 생명 같거든요. 엄청난 자금 들여가지고 이렇게 제 손에 쥐게 된 건데, 모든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그 스케줄 일정이 들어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돌다리도 두들겨 봐야죠.
완벽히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저는 그걸 차트와 충분히 대조를 해봐요, 일단. 그리고 일정 같은 건 재단에 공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것까지 제가 크로스 체크 해가지고 거르고 거르고 거른 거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 지금 이거 얼마짜리 자료인지 아시나요? 잘 생각하시고, 자, 지금부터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세력들이 매집이 완료되어가는 시점인 걸 저는 확인을 했습니다. 이 일정을 보니까 일정 또한 얼마 안 남았어요. 잘 버티셨고요. 이번에는 제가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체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물려 계신 분들은 이번에 무조건 털으셔야 되고요. 자, 진입하시려는 분들 올 시즌 아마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돈을 요구한다거나 뭐 광고라거나 그런 거 없어요. 저 돈 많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운영하는 채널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문자 어떻게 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세력, 기관, 매수, 매도 타이밍에 맞춰서 정보가 입수되는 대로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신 분에 한해서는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예를 들어 페페고요. 최근이었네 이것도. 종목명 페페 적고 매수가 영 점 영일이 원, 매도가 영 점 영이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얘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지금 익절을 받거든요. 제가 필히 전략 매도하라고까지 말씀드리고 매수가 미체결 시에는 추격 매수 절대 금지라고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이라 좀 믿김이 안 간다 싶으시면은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머릿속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한번 투자해보시고 제 실력이 확인되시면 그때는 좀 작은 시드로라도 충분히 시작하셔도 되시니까 마음 절대 급하게 먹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다들 매수는 잘하시는데 매도를 그렇게 못 하시더라고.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죠. 아니 실컷 알려드려서 매수를 잘하면 뭐합니까? 막판에 고작 일, 이 퍼센트 더 먹어보려다가 물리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왜 우리가 항상 이 최고점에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그게 진짜 위험한 착각이고 시드를 잇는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내가 가장 위에서 팔 거야 라는 생각이. 제가 매도 금액을 드리는 건 최고가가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대신 가장 안전한 자리에서 전략 매도라는 게 첫 번째 스텝이고 시선을 뺏긴 종목을 다시 저점에서 잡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코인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진짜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적은 돈을 가지고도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선 넘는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은 요즘 장에서는 이십, 삼십 퍼센트 먹는 거는 솔직히 일도 아닌데 너무 답답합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 눈에 보여요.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장관 보내주셔서 절대 손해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정말 건강한 투자 문화 만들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인부 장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